일산 백석에 있는 밤부라는 곳에 왔어요.
뭐 봐와? 화장실.
저는 고수 하이볼을 시켰어요.
그 댓글 봤는데 밥은 빼주세요. <laughs> 사람들이 그러던데.
아, 진짜?
댓글로 누가 달았어.
왜?
아니, 이 안 예뻐서 그런 거 아니야?
이게 뭐야, 혹시? 이게 뭐지?
고미.
삼치. 아, 삼치?
어? 맛있겠다. 자, 삼치.
나 그냥 이거는.
안 돼. 근데 언제 나와?
야, 나 배고파. 빨리 골라.
나 이거.
야, 너 이거. 어, 뭐야. 우엉만 시켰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야, 나 왜 자꾸 이렇게 돼?
해물떡볶이 양이 진짜 많았어요. 집에 와보니 도착해 있었어요, 약과가. 이것도 인스타 광고 보고 구매를 했어요. 유밀가인데요. 무설탕 수제 우유 개성 약과라고 합니다. 맛은 그냥 약과 맛이랑 똑같았어요. 엄마랑 빠르크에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카페가 진짜 넓어요.
엄마가 사줄게. 맛있는 거 먹어.
감사.
주문 중이에요. 토요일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는 스테이크 샐러드를 시켰고 엄마는 스테이크를 시켰어요.
야, 엄마 거보다 니게 더 맛있어 보여. 너 그럼 이번에 베트남 갔을 때 하이퐁도 갔다 왔어?
엄마랑 다음 주에 호치민 가서 비행기표 끊을 겸 카페에 와서 상의하려고 합니다. 카페에서 엄마 비행기표 구매를 했.
에어컨 틀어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니야? 어.
네?
스콘도 맛있고 여기 곡물빵도 맛있고요.
국물빵 이런 건 별로야. 나 담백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느끼하고 이런 거 좋아해.
그러면 너 고구마 스콘 먹어야겠다.
아, no, no. 나는 소금빵. 아, 잠깐만, 잠깐만. 스콘 먹을지 소금빵 먹을지 고민이야. 저건 초코인가? 어. 아, 여드름 나니까 그냥 이거 먹어.
카페가 진짜 컸어요. 지금 가면 밖에 은행나무 때문에 진짜 예쁠 거예요.
저는 되게 알뜰살뜰한 성격이라서 <laughs> 양말을 꿰매려고 친구한테 실과 바늘을 빌렸어요.
아,
이게 제가 자주 신는 양말인데 여기 빵꾸가 났어요. 어?
초스피드로 꼬매보겠습니다. 열심히 꼬매는 중입니다.
축하해요. 완전 새 양말이 되었어요.
여기는 빵을 사고 빵을 또 굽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가 빵을 굽고 있습니다.
어떤 모양 먹고 싶어요?
따끈따끈한 소금빵과 커피입니다. 책상이 더럽네요. 갑자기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제 동생이 추천해준 곳인데 진짜 맛있어요. 식전에 이렇게 보리밥도 나오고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참기름, 이거 고추장?
아, 아, 어.
고추장.
어, 냄새 개 좋아.
하고.
도라, 도라.
얘 너 참기름 안 해?
나 했는데?
아, 했어.
응.
이게 에피타이저네.
응. 야, 참기름 냄새마저. 우리가 저녁을 너무 빨리 먹으러 왔나 보다.
야, 근데 감사합니다.
붙여드려요? 나눠 드시게?
네.
아니에요?
다 드실 거예요?
네.
아, 그래. <laughs> 네.
너 내 거 먹고 싶어?
아니, 한 입만.
그래.
땡.
감사합니다.
들깨 칼국수는 진짜 고소했고 친구가 시킨 바지락 칼국수는 국물이 진짜 시원했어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여기는 친구랑 또 오기로 약속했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시그니처 메뉴인 들깨 칼국수를 추천합니다. 밥 먹었으니까 또 카페에 갑니다. 설문커피라는 곳이에요. 읽을 책이 있어서 오늘 다 읽어야 됩니다.
카페는 이런 분위기예요. 친구는 더 테라피스트, 저는 살려 마땅한 사람들 가제본을 읽어요. 푸른 숲에서 서평단 모집을 했는데 당첨돼서 읽는 중인데 진짜 재밌어요. 이날 다 읽었어요. 되게 두꺼웠는데. 주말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음날 아침에 좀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어요. LPGA BMW 챔피언십 갤러리를 가야 해서요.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을 검색을 한 다음에 회원 네네네.
대회하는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 금지라 대회장만 찍었어요. 다음날 아침도 참 자극적으로 먹었습니다.
혹시 안 깔으신 분 계실까요?
무선 충전 기능이 진짜 좋네요.
네, 무조건 깔으셔야 돼요.
오늘도 갤러리 합니다. 서원밸리 CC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응?
혼자?
응. 근데 진짜 니네들도 건강을 보장을 못해.
어.
사람은 먹는 대로 병이 생기게 돼 있어.
어.
그건 당연한 거지. 세상 이치가 어떻게 즐거운 것만 하게 내비두겠어. 몸이 망가지는 거지. 그렇지?
아, 근데 여기, 아, 내가 딴 데랑 헷갈린 것 같아.
여기도 와인 파는 데인데?
주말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분위기가 되게 여유로웠어요. 뭐 먹을지 지금 고르는 중입니다.
시금치 크림, 가지, 라구라잖아.
그 밀가루 위에 가지 있고, 그 다음에 밀가루 있고, 가지 있고, 밀가루 있고 해서 소스를 그 시금치 그 크림, 난 좋아해.
응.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커피 마시러 올댓커피에 왔어요.
왜? 아, 그래.
잘 주시네.
위에 크림 떠드시다가 아래 음료 연유랑 같이 저어서 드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디저트 빵 시킨 거랑 똑같구나.
배가 안 꺼졌는데 집에 걸어가는 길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식당을 발견했어요. 에그앤피넛이라는 곳인데요. 엄마를 꼬셔서 또 한 번 먹습니다.
어?
스파게티네, 이거는.
어.
이거는 뭐야?
가볍게 먹으려고요.
이거는 되게 양 적어. 사이드 디시. 근데 이거 뭐 이런 거 먹어도 되긴 하네.
바게트다, 이거는.
어.
주말인데 되게 여유롭네요. 전 여기 좋아해서 혼자도 가끔 오는 곳입니다. 도화지랑 크레파스도 책상에 있어서 음식 기다리는 동안 편지나 그림 그리거나 낙서하거나 하기 좋아요.
맛있어.
그래?
어.
어떻게 한 거야?
드디어 알배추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그냥 잘라서 먹으면 돼.
이거 위에 뿌려진 거 치즈지?
엄마도 드시고 대만족해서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신다고 하네요.
응. 치즈.
집에 걸어가다가 들른 다이소입니다. 좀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아픈데 괜히 들어오자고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식집 그릇도 있네요. 집에서 떡볶이 해 먹으면 분식집 느낌 내기 좋을 것 같아요. 막걸리 잔도 있네요. 여기에 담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으로 떡볶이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컬리에서 또보겠지 떡볶이를 구매했어요. 바글바글 끓는 물에 재료를 다 넣으면 돼서 진짜 간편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었어요. 깻잎도 추가로 넣고요. 이렇게 우삼겹도 듬뿍 올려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어요. 오늘 많이 걸어야 돼서 아침부터 헤비하게 떡볶이를 먹은 거였어요. 양주에서 하는 KLPGA를 보러 왔습니다. 갔다 와서 집 와서 치킨을 먹었어요.
어머니 와인 좀 부탁해요.
야, 저 떡볶이는 안 덜어놔도 돼?
떡볶이 먹던가 난 안 먹을래. 아까 아침에 먹었어.
누가 먹었어?
내가 아침에 먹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떡볶이 누가 먹냐?
아.
이거.
젓가락 주세요.
포크 있는데?
젓가락으로 먹지 뭐.
그래.
다음날 일산에 있는 수제버거집 저지클럽이라는 곳에 왔어요. 이것도 인스타에서 광고 보고 맛있을 것 같아서 왔어요. 인테리어가 미국 감성입니다. 감자튀김은 배부를 것 같아서 코울슬로로 주문을 했어요. 오리엔탈 비주얼이 진짜 좋죠? 배가 진짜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치킨도 진짜 컸어요. 풍동에 있는 채우다라는 카페에 왔어요. 밥 먹었으니까 카페에 와서 조금 아메리카노로 소화 좀 시킬 겸 왔습니다. 햄버거 먹은 뒤라 배불러서 아메리카노로 먹으면 조금 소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조용하고 좋았던 카페였어요.
이름도 특이하지 않네.
이건 뭐야? 하얀 거. 식초?
그러게, 뭐야? 혼자 오기도 좋은 곳이에요.
이건 매운 소스고.
매운 거 아니야, 매운 거? 그냥 더 먹으라고.
근데 이 번호는
아, 덜 맵게라고 하셔서?
나 한 입 먹었어. 근데 저 차슈 추가 안에 있으면 좋겠는데 없겠지? 어떤 카페보다는 이런 게 좋아.
나도 좋아. 왜냐면 편해서. 여기 좋다. 와. 슬립백. 야, 되게 잘해. 슬립백.